근데 맨날 이제 동원이랑 뭐 저랑 수철이가 맨날 못한다 욕 먹어도 이게 클래스가 다르다니까요, K리그는.
야, 근데 찬웅이 형 테란전은 잘하는데?
아, 근데 한시 모르는 게 존나.
아, 네, 아, 박히면 막히겠다 근데. 아, 근데.
아니 근데 한시 막.
아니야, 이게 왜 막혀? 4템 4템 4마리.
아니 근데 템 있으면은 내가 볼 때 그냥 뚫을 것 같아. 템 있으면.
아니 템이 뻘쳐 한 번만 제대로 치면 그냥 뚫려.
아, 근데 뻘처가 너무 많은데? 오른쪽으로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테라 앞마당 쪽으로.
아, 나 그냥.
난 여기 좋은 거 같아.
아니 난 그냥 뚫을 것 같은데. 아, 그냥 그냥.
테라 앞마당 쪽으로 뚫을 생각해봐봐. 셔틀 오고.
아니 이게 병영이 형이 라인을 너무 길게 기어놨어.
아니, 여기 말고 여긴 안 돼.
아니 아니 형 probe 붙여놓고 뚫어. Probe. 아, 셔틀 어디가?
템 뭐해?
빼면 돼, 빼면 돼. 괜찮아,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아니, 테라 앞마당으로 뚫으라니까?
아, 씨발 이거 안 뚫으면 진짜 말 안 된다 형.
아 근데 시간 주면 그게 형
근데.
어, 간다, 간다. 뚫으러 간다, 뚫으러 간다.
돌아가.
아니 토스유전데 이거 박아야지 당연히.
아, 이거 무조건 박는다, 이거. 아, 근데 인구수가 막힐 인구수냐?
토스유전데. 아, 근데 왜 템이 없냐? 템이 진작에 찍을 수 있었는데 템.
셔틀, 셔틀, 셔틀.
아니 셔틀에 있는 거 아니야?
제로, 제로. 마인 제거, 제발, 마인 제거 하면서.
근데 막힐 것 같은데?
안 막힐 것 같은데? 이거 막힌다고, 이게? 아, 뭐해?
템이 없잖아.
질러, 안 내려, 너?
아니 근데 템을 왜 안 뽑냐고 형. 템이.
아니 역대박 터져도 해봐. 해봐 해봐 밀어봐.
뭐래?
와, 이게 막히네.
아, 막혔다.
씨발.
졌는데?
와, 근데 진짜 난 이해가 안 된다. 왜 템 안 뽑냐.
야, 왜 이 게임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templar를 왜 안 뽑냐고 상대.
아.
진짜 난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속셔를 안 한 게, 씨발, 에바야. 속셔를 왜 안 해?
아니 속셔도 안 하고 템업도 안 하고 이거 뭐 템도 안 뭐야 형.
졌다?
와, 이걸 지네 근데. 나 아까 이 셔틀 하나만 5시 왔어 막말로.
그래, 아, 아까 이렇게 왔으면 이겼잖아!
아니 맘 편하게 줄 거 줬단 마인드로 가자.
아, 아쉬워서 그렇지. 초반에 타이밍 맞고, 견제 다 털고, 맞기만 하면 이기는데.
푸푸가 날 것 같아, 푸푸가.
그래, 푸푸 낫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그럼 푸푸로 가자.
어, 오케이.
찬홍아, 아니, 뭐 하고 나오면은 좀, probe도 꾸준히 좀 찍고 차분하게 해봐.
어,
야, 그리고 수범이 다크 좋아한다.
오케이. 다크?
어, 다크도 좋아하고.
아니 그냥 편하게 해.
아니 형 그냥 형이 시원하게 해봐.
어, 편하게 해, 편하게 해, 편하게.
빌드 같은 것도 그냥 시원시원하게 해.
어, 오케이, 알겠어.
아니 편하게 편하게.
뭘 편하게 하래, 씹새야.
한번 내려가.
자, 오케이.
안 가?
야 동원아, 너 왜 먹었어?
나 2500개인데? 너 몇 개야?
나 2500개.
그럼 꺼져.
아, 푸전 내가 봐야지 붙이나.
네가 본 너보다 내가 개념 도저야. 꺼져.
개소리야.
야, 안 돼.
아우, 병신 같은 새끼들 존나 썩네. 근데 이거 이기면, 진짜,
이것만 이겨봐.
근데 이거 이기면 그래.
이거 이기면은 박수범 개심 나락 보낼 수 있어.
아니 야 병우 형이랑 아직 그래도 엑기스 2명 남았어. 저기 3 엑기스 중에 그래도 두 명 남아있잖아 그래도.
아, 진짜로.
우리 빠져나가야 될 사람 누구누구 있지?
커피 좀 시켰습니다. 커피.
지금
저랑 수철이 빼고
나.
다 빠져야 돼.
다예요. 수철이 빼고 다.
근데 우리가 불리하긴 해.
그럼 우리
아니 근데 성대형 아직 안 빠졌잖아.
어.
3대1이야, 지금?
어.
아, 3대 2지. 아, 3대 1이네.
아 근데 방금 판 이길 수 있었는데 존나 아깝네. 그치?
아, 수철이가 진짜 로저스 개 말아먹었네.
아니 근데 이거 이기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이게 중요해 뭔가. 왜냐면은 다음 맵이 판테온이잖아.
이거 하면은 저기서 분명히 동원이 내보내라고, 맞지?
그러니까 거기서 만약에 지동원이 꺾지? 그러면 그냥 대참사 날 수 있어 진짜.
근데 형 나도 가려져서 나도 빡세.
아니 판테온 그래도 수범이 형이 더 지금
야! 박수범 1년 전 7범, 오늘 5범, 6범까지 가능하네, 6범.
아직 모른다.
6범, 오늘 6범 만들자, 6범.
원래 기념일은 진짜 기념 때려야 돼.
6범.
<clears throat>
전과 6범 만들겠습니다. 아, 그래도 지동원이 1세트 이겨놓은 게 존나 크긴 하네.
이것만 이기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지면은 근데 그냥 끝날 것 같아 병호 형한테.
오케이, 됐다.
아니야. 병호 형도 충분히 가능해. 근데 찬웅이 방금 이겼으면 1승 2패. 나락전도 아닌데, 사실.
그러니까 방금이 진짜 대박이었는데 아쉽긴 해.
그건 누가 나락전? 아니 어차피 나락전이긴 해. 수철이가 2승이잖아.
아니야, 수철이가 나락전이야.
아니야, 수철이 2승 2패잖아.
아, 2승 2패야?
나 2승 2패.
어차피 나락전은 어차피 확정이고.
그렇네.
이거 해봐 형. 해봐. 프프전은 진짜 몰라. 어?
아니 그리고 원래 킥백이 제일 <clears throat> 빌드 싸움 있지 않아? 평지?
그리고 킥백 빌드 싸움 심하지. 그리고 약간 수범이 형은 약간 정통 스타일이잖아 어느 정도. 정석파잖아. 드라로 움직임 치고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오히려 괜찮을 수 있어.
맞아.
뭐 오늘 하는 거 보니까 뭐 피지컬이 존나 딸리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은데.
아, 조금 느려. 조금 느리긴 한데, 아, 조금만 그 뭔가 디테일하게 하면 이길 것 같긴 한데, 뭔가.
아 아까 그러니까 그 리버도 있잖아. 진짜 탱크 위에 떨어져가지고 한 발씩만 쐈어도 진짜
아, 그러니까. zealot 먼저 내리고 리버 천천히 꺼냈으면 이겼을 것, 잘 이겼을 것 같은데, 방금.
아니 한 발은 쐈어.
완전 그냥 대승했을 것 같은데, 그치? 왜냐면 봐봐 상대 언덕 끼고 싸웠잖아 그게.
아니, 속셔돼 있었으면 그냥 이겼을 것 같아, 나는. 처음부터.
그것도 맞지. 아 근데 이 게임이
그리고 한방 그 질드라 들어갈 때도 속셔 아니라 가지고 zealot이 존나 못 내렸어.
잠깐만요. 잠깐만 상대 빌드.
그때 리버 하나 있었는데.
우리 선투, 우리 선투.
3게이트 아니야, 우리 3게이트. 아니야, 우리 3게이트.
자, 상대도 선투.
어, 우리 3게이트다. 21 3.
우리 3게이트다.
우리 10, 21 3.
자, 상대도 21-3다. 이러면은 이거 뭐 상대도 21-3야.
아닌데? 아니, 상대 3 아니야.
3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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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야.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아니, 23까지 찍었다고.
23-3는 뭐야? 이거 뭔 개족보 빌드야? 아, 이러면은 씨발 우리가 먼저 가잖아.
어, 먼저 가면 되지. 컨하면 되지.
아, 근데 23-3는 무슨 빌드지?
원래 알잖아.
아, 봤나 보다. 근데 뒷공무니로.
야, 근데 이거 일꾼 돌려서 여기 pylon 있는 거 보면 눈치 깔만하지 않냐? 이거?
어떻게 눈치까?
어디?
아니 이거 아니 왜냐면 여기에 pylon이 지금 있을 이유가 없잖아. 내가 그냥
아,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그러니까 로보일지 다 아둔일지 모르지. 왜냐면 왼쪽 구석에는 바뀌잖아. 아둔 때까. 몰라 저
아니
pylon 박아놓은 거
정도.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건
좋은 거 같은데?
아, 이 pylon. 아, 근데 이 pylon 보면 씨발 아는데 좆됐다.
그치? 아니 왜냐면 여기에 pylon이 있을 수가 없어. 내가 병력을 초반에 많이 찍는 빌드가 아니면 여기에 어떻게 pylon이 있냐고 상식적으로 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좆됐는데 이거?
아니야, 근데 오히려 저런 것 때문에 말릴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 수범이 형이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수범이 형 저번에 내가 저렇게 지어가지고 한번 당했단 말이야.
아니 수범형이 대가리가 있으면 이건 의식 무조건 해.
그래서 알 것 같은데 이 형. 아니 도미에서 내가 한번 저렇게 지었잖아. 근데 이건 보고도 뒤졌잖아. 근데 이번엔 그냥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찬웅 형이 너무 dragoon도 공격적인 느낌이야 뭔가. 이게 난 의식 무조건 할 것 같아. 내가
아니야.
아니 근데 결국에 센터에서 만났을 때 컨싸움이야.
아니, 어차피 드라 싸움이야. 드라 싸움.
어, 먼저 온다, 먼저 온다!
빼.
먼저 온다, 먼저 온다, 먼저 온다!
아, 아,
아 뭐예요? 아, 컨이 왜 이래? 아, 컨 저렇다, 씨발.
아, 개깝쳐.
빼야돼. 빼야돼.
어? 아이,
어딘 뭐. 아, 뒤로 빼면 돼, 뒤로 빼면 돼.
어, 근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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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쁘지 않은데?
뒤로 빼고 하면 돼.
아, 근데 컨은 냉정히 못했어.
이 상태가 확실히
받아먹을 만 했는데.
아, 근데 우리가
아니, 근데 괜찮아. 차라리 안 끝난 게 어디야.
그러니까 우리가 개 받을 수 있었는데 뭔가. 아.
아, 받아먹을 수 있었는데 못 받아먹었어.
근데
잠깐만.
상대 아둔이다, 형.
아니 우리는 로보고 여기 아둔 같은데?
야, 잠깐만. 야, 이런 빌드 우리가 먹었는데 이러면 아둔이잖아.
어, 잠시만.
먹었다, 이러면. 이러면 먹었어. 우리 천천히 하면 돼. 로보 같잖아. 천천히 하면 돼, 우리.
아니, 이미 찬영이 천천히, 내가 아까 천천히 안 했잖아.
그리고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일꾼 찍고 있는 지금 슈퍼맨 아예 안 찍고 있어.
이거 우리가 zealot 섞어서 찍으면 돼. 아니, 우리 안 갈 생각이네.
어, 수범이 형 쇼부다.
알아가지고. 어. 개쇼인데? 저기 그냥 zealot dragoon 짜내면서 그거잖아. 그냥 다크까지 한다 마인드.
밖에 있는 pylon 뒤지긴 하겠네.
아니,
어차피 다음
아, 파란 색깔 안 바꿨네?
게이득인데, 게이득?
내가
질러 찍었다. 막아.
내가 안.
아, 솔직히 지면 안 되는 상황이야.
아 진짜 해봐 한 번만 해줘 이거.
아, 존나, 아니, 근데 이러고 만약에 씨발 여기서 리버 선reaver 한다?
아니, probe를 안 찍잖아, probe.
그럼 진짜 형 선reaver 하면 진짜 가만
아이, 야, 찬웅이 무조건 observer야.
형, 야 여기서 선리버
안 둔다. 진짜 선reaver 하면 진짜.
Probe 찍으면서 하는 거잖아.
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observer지, 양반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선reaver 하면 가만 안 둔다. 그래. 없어가지고 미친.
아 어떻게 선리버를 해 여기서.
쇼옴니에, 쇼옴니.
야, 넥서스 지을 거야?
괜찮아, pylon 깨줘도 돼. 괜찮아.
아니, 드라 찍어.
아니 괜찮아, 이거 못 들어와 근데.
아니 모르지.
아이 들어오면 막을 수 있어. 여기 포진이 <laughs> 막을 수 있어 이 정도는.
아니야.
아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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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왜 형 펼쳐놔! 펼쳐놓으라고! 씨발 뭐해 포진 세워.
아니 야, 인구수 바뀌었다니까?
씨발 뭐해?
아니 인구수 바뀌었다고.
인구 똑같아, 괜찮아. 인구 똑같아.
아니 인구수 바뀌었다고.
그래.
우리는 probe 꾸준히 찍었고 없는 probe잖아 저거 인구수가.
아니 펼치라고. 아니 이거 뭐 진짜. 아니 펼쳐놓고 홀드 받고 있으면 되잖아 그냥 형. 하지 말라고 씨발 홀드 막으라고.
아, 뭐해?
불안해.
아니 왜 나갈라 그래? 가만히 있으라고.
아니 펼쳐놓고 홀드 받고 있으라고. 형 왜?
아니 저 오른쪽 드라에 맞춰가지고 한 줄로 세우면 되겠구만.
아니 그거 아니 펼쳐놓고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왜 그래요 진짜.
아니 가만히 있으라니까 찬웅아.
그래 밑에 투드라만 때려 가서 밑에 투드라만.
이거 왜 얼어 있냐고. 얘 뭐야?
야 근데 상대 다 큰 줄 알아.
아니 밑에 투드라.
야 상대 다크하면서 포토까지 했어.
야 이거
pylon 깨져도 돼 진짜. pylon 깨져도 돼 진짜.
아니 옵저버 안 지키면 다크에 죽는다고.
아니야 옵 찍었어. 옵 찍었어. 옵 나와. 옵은 나오고. 나는 그게 아니라 난 다크랑 같이 들어올 때 죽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앞에 좀 pylon 10 좀 더 하면 아니 가운데다 지으면 되잖아 형 제발 가운데다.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아 그게 아니고 왜 옵이 안 나오냐니까. 왜?
아 리버 찍었어?
아 지지. 아니 왜 씨발 옵저버 안 찍어? 인구수 막혀가지고.
이해가 안 된다.
진짜 리버 찍었다고?
아니 이렇게 해서 지면 어떻게 이겨 게임을 형.
아 이건 이긴 게임.
와 진짜 말 안 된다 이거는. 아니 이게 무슨 개념이야 형. 와 나 진짜 존나 말도 안 되게 못한다 이거는.
아 씨발 진짜
와 진짜 씨발 이거 너무 심하게 못하네.
아니 옵저버 왜 안 찍냐고 이 병신 새끼야. 씨발 진짜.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드랍
아니 뭐 하냐고 찬웅아.
와 진짜 너무한다 근데.
아니 넥서스를 왜 데려 아니.
와 씨발 이거 무슨 게임이야 손
아니 뭐 하냐고 차분하게 하라니까. 다크 한다고 했잖아.
와 씨발 상대가 러시아도 무서우면 옥점 하나 찍고 배터리 찍던가. 씨발 뭐야.
아니 그니까 아니 근데 다크를 어차피 배제할 거면 배제를 하든가. 로보 옵로보 옵 갔는데 옵을 왜 안 찍어 도대체.
아니 8,000개 개폭군요 먹어야 씨발 이것도 이거 씨발 이거 말이 되나 경기가 이게?
아니 그리고 왜 아니 좀 정신 좀 차리고 하라고. 차분하게 다크 한다 했잖아.
오 안 나왔다. 오케이 가.
리버.
가 들어가. 가이 씨발년아 빨리.
씨발
오케이.
진짜 좋트다.
이겼다.
이겼다. 리버 나왔어. 리버
끝났다.
나이스.
오케이.
다크 판단 좋았는데?
찬웅아 집중하라니까 그냥.
네. 넘어져야 돼.
아, 오케이, 집중해볼게.
그래, 아니 이상한 생각 하지 말고 그냥 그 게임 내. 아니 뭐 짤 생각 좀 그만해 제발. 왜 이렇게 째는 거야 니가.
아니 왜 쫄아 형. 3게이트 물량 있는데 그냥 펼쳐놓으면 좁아가지고 못 들어오는데.
형, 병우 형 이기면 우리 이길 수 있어 진짜.
아 째지 말고 하라고. 째지 말고.
째지 말고.
형 병우 형 무조건 힐을 존나 세게 쓰는 거 알죠 형?
어어.
아니 처음에 선게이트 하면 18링 무조건 하니까 그냥 그것도 생각하고.
파이팅.
빨리.
아니 견제해가지고 이득 초반에 질러질러가지고 뭐 이득 존나 봐가지고 이길 생각 하지 말고 그냥 단단하게 맞고 이기라고 씨발년아.
단단하게.
들어가 이 병신 새끼야.
해볼게. 갔다 올게. 오케이. 어 해볼게.
아 진짜 슈퍼 해가 죽인다.
와 근데 방금 거 진 거는 근데 좀 너무했다 이거.
와 근데 방금 게임 와 개맞춤 빌드 해놓고 진다고?
진짜 이거는 말 아니 상대가 포 받고 앉아 있었는데 씨발.
아 진짜 다 알려줬어. 배병호 선게이트 하면 18링 찍고 무조건 히드라 이 정도 빌드 무조건 해. 그냥 안전빵으로 하면 이긴다고.
아니 병우 형이랑 게임 안 해봤나 그냥. 아 땡더블 박든가 그냥 차라리 그냥 눈 감고. 아 그냥 해도 못 이길 것 같은데.
형 꽁승 먹어서 기세.
와 근데 진짜 나 옵토리 그냥 선옵토리 지어놓고 씨발 옥저바 먹고.
아 근데 만약에 아까 수범이 형 이겨줬으면 우리 내가 볼 때 씨발 오늘.
선리버가 말이 안 된다 근데.
아니 박수범 존나 못하는데 저걸 왜 풀어주는 거야 찬웅아 씨발. 아니 옵저버 찍고.
아 진짜 오늘 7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네. 왜 너무 심하네.
자리는 괜찮아. 자리 괜찮아. 자리 괜찮아.
했던 바보 새끼다 진짜.
아 근데 말이 안 된다 진짜.
어떻게 다 이거 다 유리했는데 다 지냐 유리한 걸 다.
아 진짜 씨발. 말이 안 된다.
아니 이 형 몇 패야? 4패지. 근데 내 판 다 유리하지 않았나?
아니 드라를 존나 찍고 오는데 아니 같은 게이트인데 왜 병력을 안 찍고 리버 쳐 찍냐고. 리버도 안 나오는데. 그리고 심지어
아니 그냥 유리한 게 아니라 이긴 거였어 진짜로.
아니 근데 서로 3게이트 대 3게이트인데 이거 난 옥저버 먼저 찍은 게 난 이해가 안 돼. 아니 리버 먼저 찍은 게 이해가 안 돼.
아니 그러니까 게이트 병력만 돌리면 막잖아.
아니 그러니까 옥저버 찍고 리버 찍으면 찍어도 다 막는데 자기가 뭐 로보 바로 지었는데 자기는 3게이트 때.
아 아니 그리고 밑에 막으려고 전진 pylon 말고 하나 더 박았잖아 입구에. 그거 깨서 인구수 봐서 리버 찍었어 병신이.
아니 그것도 살릴 수 있었잖아. dragoon 그냥 밑으로 해가지고 빼가지고 펼쳐놓고 그냥 밑에 한 투드라 3드라.
아니 그거는 위치상 좀 빡셌는데. 아니 그럼 언덕 위에 올라와서 때리던 거. 아니 그니까 너무 다 지금 얼어있어 그냥.
아 11합 때 그거다.
말해줬다. 아니 말해줬다. 무조건 그냥 18링 찍고 그냥 쇼부다 이 양반.
<laughs>
아 진짜야 그냥.
알 거야.
아 근데 선게이트 왜 하냐 그냥.
내가 말했잖아. zealot 가서 흥분해서 골고 링에 뒤지지 말고 제발 그냥 수비해.
아니 그냥 포톱 하자. 어?
아니면 아니 아 그거 빌드 알려주지. 그 원질렉 포토 하는 거.
배병호 개맞춤인데 그거. 이거 over one search도 안 돼가지고 무조건 ling 존나 찍을 텐데.
인정.
근데 내가 딱 보니까 이거 18링에 뒤질 것 같아, 이 형 딱 하는 거라.
아니 말해줘. 18ling에 뒤지면 나 그냥 빠마대기 올릴 거야.
아, 하는 게 아, 내가 딱 하는 게 18링에 뒤질 것 같아 그냥.
말 안 돼 진짜.
아, 목 아파서 말도 못하고 답답해 죽겠네. 아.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진짜.
와,
아, 근데 씨발 방금 판은 진짜.
동원아.
어?
극락전에서의 너를 민다 나는.
아니 왜 자꾸 나한테 그러냐고. 나 이제 슈퍼 해결하기 싫어. 맨날 슈퍼 해결하면 또 나 못해 이제.
<clears throat>
딴 사람이 해봐 좀 진짜. 맨날 애교를.
아,
야, 이 10대야. 그럼 나락전 그럼 지금 찬웅 형인데 씨발 나가서 이기겠냐? 이거 게임 하는 꼬라지 보는데 지금.
진짜. 아, 나 이제 그만 나오고 싶어.
나락전 누군데 누군데?
너무 많이
나락전 찬웅 형 대 수범이 형.
아, 근데 이길만한데 그거.
아, 못 이겨.
아니야.
아니, 그만 나와야 돼 찬웅 형.
아, ling 찍혔어. 아, 근데 죽었다 이것도 ling에.
이게 멘탈적으로 이게 아마 힘들걸.
넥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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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지어.
이게 나는 이제 오참 두 번 연속 해본 사람으로서 지금 이거 5패째잖아. 마탱이.
일단 드론 반응이 없다.
야, 근데 6시 견제도 못하는데 이거 왜 혼자만 하냐?
아니 어?
이거
아, 죽었다.
늑적은 그래도.
나이스. 잡아. 저거. 어?
어?
이거 좋은데?
근데 3링이면은 그나마 괜찮 그래도?
잠깐만, 상대는 병우 형이야.
아, 시간 많이 벌었는데 근데 원질로?
들어가. 다시 probe로 같이 들어가 봐 뒤로.
여기 라바에서 뭐 나온지만 보면 되잖아 이제.
어? 아니, 야, 이득 많이 봤다.
여기 라바에서
아, 무조건 저글링이지. 이 형은 저글링이야.
위로 가서.
저글링, 저글링? 아, 근데 probe 미리 한 대 때리고 빼야지.
근데 이득은 아니고 일꾼을 우리도 저기도 안 해서 근데 18ling 막냐 싸움이야.
아니 무조건이지 18ling. 아니 배병호 18ling 그냥 찍고 하면 된다고 말해줬다 나 진짜. 캐논 박아 박아. Probe 나와있고 지금.
근데 못 막는 사이즈다.
아니 어디가 probe가 씨발 진짜 이 병신아. Probe 나와서 캐논 박으라고 병신 새끼야. 씨발 18ling 말해줘도 진짜.
아니 probe 아. 아니 왜 이렇게 게임이 그 기본이 안 굴러가냐.
아니 18ling이라고 해줬잖아. 캐논 박으라고 바로.
씨발. 아, 포토패 씨발. 왜? 아, 선게이트 왜 해 계속. 아, 씨발.
코어 지어야 돼. 코어 안 지면 막아도 줘.
코. 아, 졌다 씨발. 막아서 졌어. 아, 진짜 너무한다. 게임이 안 된다. 게임이 안 되는데 그냥 아예.
아니 18 저글링 해준다고 내가 말을 해줬잖아. 말을 해줬잖아 방금 내가.
아니 근데 진짜 게임이 안 돼. 이거 라박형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이 형?
아니 근데 18ling 한다고 내가 말해줬잖아.
와, 씨발 이거 너무하네.
아, 말을 해줘도 못 막아? 아, 왜 하는 거야 선게이트를 도대체.
와.
근데 생각보다 할만해 이거.
본진 드론 하나 잡았다.
아다리가 구려 아다리가.
아, 잡던 거 잡아! 아, 왜! 왜! <laughs> 진짜.
와, 씨발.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게 할만하다고? 이거 드론이 너무 많은데?
아니 어떻게 보면 씨발 이거 지동원 밸런스로 손차는 온 건데 이게 씨발 지동원 손차는 같은 팀이니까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니 근데
아 일반적으로 씨발 이길 수가 없는 팀이네.
근데 요새 동원이가 솔직히 병우 형이나 진무 형보단 잘하니까.
아 근데 씨발 아니 진짜
내가 탈게.
아니 좀 정상적인 게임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정상적인 게임은. 어?
야 수철아, 극락 빨강색 노란색 파란색 어디?
야 그거 핀볼로 해라 그냥. 빨리니까.
아니 근데 얘 대가리 속이 뭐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네.
아 뭐 핀볼이야. 그냥 이렇게 해야지.
동원아 그냥 핀볼로 해주면 안 되냐?
그래 핀볼 하자. 씨발, 설마 핀볼도 가봐.
핀볼로 해.
핀볼로 하자.
아 근데 진짜 너무한다.
우리 저번 주도 핀볼로 했었잖아.
마지막으로 갈게요. 마지막 세 번입니다.
마지막.
아 진짜.
오케이.
뭐가 좋냐 근데 그래도 극락에 나와버렸네.
자연 나와서
자연 나와야 돼 내가 봤을 때.
김성대 vs 박수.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지막. 내려가. 내려가!
아 제발, 아 제발 극락 빠지지 마봐 그래도.
나랑. 야, 이 씹새끼야. 나락을 왜 나랑으로 적어놨어?
아
재수하게.
응? 자연빵인데?
자연이다.
자연이다.
오케이. 야 이러면 다행이다.
아, 자연이다. 그나마.
야 그러면 아 모르겠어.
이게 다행 맞아?
그나마 자연빵이다.
아 나도 몰라.
극락이 나온 것 같은데.
아 제발 진짜 동원아 제발 살려줘.
아니, 자연.
아 뭘 살려줘야 찬웅아. 18링 한다 했잖아. 아 포지 더블 같은 거 하라고.
아니, 근데 일단.
니 주제에 왜 성게이트 하냐고 병신아.
아니, 잠깐만. 아니, 일단 누가 탈 건데?
네, 네가 탈래? 수철아? 너가 타볼래?
아 진짜.
일단 누가 탈 건데?
포지를 일찍 박은 건데 캐논을 뭘 박았어야 됐나 그냥?
동원, 야, 지동원, 너 아까 전에 너 누구 뽑았어, 아까?
아 박아야지 당연히.
나 아까 찬웅이요.
너 빠져있어, 씹새끼야, 너.
형들 맨날 이제 동원이랑 뭐 저랑 수철이가 맨날 못한다 욕 먹어도 이게 클래스가 다르다니까 K리그는.
설마.
아니, 그, 찬웅이 형.
어?
멘탈 잡고, 이거 여기서 1인분 하면 돼. 괜찮아, 어?
먼저 돌려 묵사발.
아니, 여기서 그냥 남의 소리 듣지 말고 형이 느낌 오는 대로 그냥 타. 오케이?
야, 피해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냐.
안 피해도 돼 찬웅아. 니만 안 뽑으면 돼 이 병신 새끼야. 알겠냐?
아씨 내가 나올까봐 그러지.
아, 그런 말 하지 마, 씨발! 그럼 덮어지니까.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이게 팩트인데.
진짜야? 야 상대 병용이 형 떴다는데?
아니, 상대 안 뽑혔어, 제발.
아직 안 떴어, 아직 안 떴어.
동원 상대 찬웅 수철.
나대지 말고 있어봐.
안 떴다는 동원아 이 씨발놈아.
아니, 지금 예민해. 지금 나 건드리지 마. 그리고 찬웅이 형, 나 방송으로 볼 거야. 형 타고 나서 지금 조용히 좀 있어줄래?
니 예민한 거 위고비 처먹어서 그런 거 이거 먹지 마 이 병신아.
지금 나 예민해, 나 지금. 뭐, 찬웅이 형 이거 4만 개. 이거 형이 타고 나서 조용히 좀 있어줘. 방송으로 보고 있으니까.
노란색 성대 느낌 존나 좋다.
아이, 그냥, 그럼 형 느낌으로 가.
어 돌려 돌려 돌려.
찬웅이 형.
노란색 아니 성대 이름 넣어놨잖아 노란색.
아 나 모르겠어 씨발. 아무나 해. 그냥 막 가! 가!
나 돌릴게! 돌린다!
방송으로 본다.
말하지 마. 말하지 말고.
이게
말하지 마.
진짜 못 보겠다. 아무나.
아, 괜찮아. 아무나 나와도 돼. 노란색.
아 씨발.
진짜. 아 진짜 씨발 진짜.
아니 이거는 슈퍼스타의 자질이 될 수도 있어.
아 근데 아 진짜 짜증 존나 난다. 왜 나만 이런 거 맨날 당해야 되냐고.
아 씨발 나 몇 번을 당하는 거야 진짜.
아 진짜 짜증 존나 난다 진짜.
그러니까 룰렛으로 씨발 룰렛 하라. 룰렛 말고 그니까 극락 뽑으라 했잖아. 왜 룰렛 쳐돌려가지고 자연빵을 뽑아 씨발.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아 씨발 왜 이런 걸 맨날 당해야 되냐고.
아니 루저스 할 때마다 씨발 왜 그러냐고 진짜 내 팀에서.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룰렛을 쳐해가지고. 아니 극락 뽑아? 아 씨발.
태수 형.
누군데?
태수 형이야 태수 형.
근데 내가 말해줄게. BTS 새 가슴이야. 못해. 진짜 내가 슈브에서 붙어봤을 때 BTS가 제일.
아니 근데.